자, 안녕하세요. 대장코치 홈트레이닝. 오늘 하실 프로그램은 타바타입니다. 이십 초 동안 운동을 하시고 십 초 동안 rest, 쉬는 시간이 있는 운동이시고요. 이거를 총 팔 라운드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늘 하실 동작 두 가지는 crunch up이라는 동작과 트위스트 터치입니다. 두 개의 동작이 다 에이비, 복부 트레이닝이고요. Crunch up 같은 경우에는 복부 트레이닝을 하면서 전신의 밸런스, 그 다음 하체 트레이닝, 가동 범위 운동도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트위스트 터치는 상하 밸런스와 그 다음 복부, 사이드, 내 복사근 트레이닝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즐거운 타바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타바타 첫 번째 동작 crunch up은요. 다리를 어깨 넓이 벌리신 상태에서 그대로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주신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그대로 뒤쪽으로 누우시고, 뒤쪽으로 누웠다가 일어나는 힘, 복부의 반동을 이용해서 손으로 밀어주시면서 그대로 일어나는 동작을 crunch up이라고 합니다. 복부 트레이닝과 전신, 다시 자연스럽게 뒤로 누웠다가 그대로 일어나 주시고, 하나, 그대로 자연스럽게 누웠다가 그대로 일어나시는 동작 crunch up. 자, 이게 첫 번째 crunch up이고요. 두 번째 트위스트 터치. 자리에 앉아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앞으로 뻗어주시고 그대로 좌우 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초 동안 밸런스를 잡으시면서 트위스트 터치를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타바타 진행하겠습니다. 자, 대장코치 홈트레이닝 즐거운 타바타 사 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crunch up부터 갑니다. 어깨 넓이 up, 이 초 동안 계속 같은 동작 정확하게 빠르게 가동 범위와 하체 일어나실 때 복부 오케이, good 좋습니다. 자, 그 다음 트위스트 터치 상하 밸런스 잡아주시고요. 어, 밸런스 터치. 오케이. 자, 다시 갑니다. Crunch up. Up.
오케이. 자, 트위스트 터치. 자, 트위스트 터치 같은 경우 호흡을 최대한 편하게 터치하실 때마다 후, 후, 후 뱉어주시면 좋습니다. 최대한 동작을 맞춰서 진행. 오케이. 크런치업의 경우 내릴 때 호흡을 들여 마시고요. 올리면서 뱉으시면 트레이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홈트레이닝 집에서 하실 때 얇은 매트를 바닥에 깔고 하시면은 좀 더 좋은 효과를 가질 수 있고요. 트위스트 터치를 하실 때 좀 힘드신 분들은 다리를 이런 식으로 당겨놓고 약간의 복부에 부하를 걸어서 트레이닝을 하셔도 좋습니다. 호흡을 뱉으시면서 크런치업의 경우 바닥으로 눕는 동작이 있어서 머리를 조심하시고요. 시선은 배꼽은 누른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정확하게 마지막 동작. 오케이. 자, 트위스트 터치 마지막 팔 라운드 진행할 거고요. 다리를 펴신 상태에서 멈추지 마시고 밸런스 잡고 진행. 지방은 있어도 지방 안에 복근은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오케이. 자, 대장코치 홈트레이닝 타바타, 오늘은 복부 에이비 트레이닝이었고요. 크런치업, 그 다음 트위스트 터치 사 분 동안 최선을 다하셔서 이쁜 복부 그리고 지방을 날리실 수 있는 여름에 해수욕장에서 한 번쯤은 벗을 수 있는 몸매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